갑니다. 와 라라라라라라라.
그렇게 부르면 안 돼. 더 크게 불러야지.
자, 우리 먼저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TWICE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브이라이브 top ten 이제 팬분들 투표로 저희가 top ten으로 선정이 된 거래요.
와!
감사합니다.
역시 원스의 힘은.
네, 오늘 또 이제 본격 파티에 앞서서 저희가 이 파티장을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가볼까요, 멤버들?
네. 네. 네.
오케이. 짜라짜라.
여기는 naming naming wall.
여기 우리 팬분들의 있대요.
Naming wall? 네.
싫어하실 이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이름 있네.
비오도 있고요.
미나,
미나, 미나님.
네, 너 이렇게 팬분들 이름이 나올 일은 잘 없는데 나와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현.
지호사나! 지호사나!
여기 이따가 팬분들 여기서 이렇게 자기 딱 이름 딱 이렇게. 아, 여기 팬분들 이름도 있대.
기다려야 돼.
기다리려면은 이백분의 일 아니야? 채영님.
이거 밤에 보면 더 이쁠 것 같아. 밤에 나오면.
아, 밤에 진짜 이쁘겠다.
뭐라고요? 다시 한번. 아, 밤에, 밤에 나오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별 같을 것 같아. 댓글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
아이고, 여기서 뮤비 찍을 수 있겠다.
화질이.
화질이. 약간 모자이크.
댓글 좀 읽어주세요, 사나 씨.
댓글 지금 이모티콘밖에 없어요. 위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시작했다. 와, 정연이 엄청 길었다.
머리 길었다. 기른 거 아닌 듯.
엄청 길렀죠?
숨겼어요? 사나가 방금 댓글 신고하려고 했어.
아니에요.
뚜둥이짱!
머리 기르니까 여신된 정연.
오. 여신, 여신, 포즈 한번 가, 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에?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멤버들 한번 내려.
네.
나 무슨 그거 같지 않아? 약간 가이드? 자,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네. 지금부터 지하에 내려갈 건데요.
더 보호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시간은 꼭 지켜주셔야 하기 때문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아직 안 내려가실게요. <laughs> 내려가기 전에요.
시간이야.
자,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 좀만 더.
우리가 포즈를 몇 가지 좀 하고 또 이렇게.
어떤 포즈요?
어떤 포즈 하고 싶으세요?
V의 포즈 하자.
V 포즈.
V 포즈.
V.
이거 같이 만들어?
싫어요.
싫어요.
<laughs>
지효의 의견이 거절당했습니다.
자, 포즈 뭐 할까요?
그냥 포즈.
이거 V.
지효 같은 포즈 하는 거
V. 정말 정석 V 하자.
오케이. 하나, 둘, 셋.
V.
또 다음.
지효 포즈.
아, 이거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효?
지효 포즈.
지효 하면 생각이 나는 포즈.
지효 하면 생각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나 뭐야 이게? 운동화야.
아, 생각이 안 났어.
마이크.
아, 뭐야?
뭐야?
아. 다음은?
다음은 다음은 채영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채영이. 채영이.
아, 아직 안 했어?
그냥 이런 포즈 하는 거 맞아? 우리 왜 자체로 컨텐츠 만들어?
언제부터 해?
했어.
어, 채영이 했어.
아, 했어?
해봐.
나도 했어.
아, 했어? 다음은 너 깎아.
다음 쓰이.
오케이.
쓰이 오케이. 잘 수 에이, 쓰이는 뭐.
쓰이?
하나, 둘, 셋.
다 달라. 야, 이거 봐, 나랑 쓰이가 여기까지 해요.
여기까지만 해요, 여러분.
더 하면 재미없어요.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리멤버 파티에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오게 되었잖아요.
네.
우리 다현 씨. <laughs> 온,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온 소감이요. 아, 온 소감. 아, 저희 우리 또 TWICE가 여기 왔잖아요.
네네.
어, 이렇게 참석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laughs> 기쁩니다.
네. 그리고 오랜만에 또 팬분들 만나니까.
어, 네, 이 기쁨을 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오.
어.
오늘 또 이제 팬분들이 오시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 ONCE 안 본 지 오래됐는데 우리 쯔위 씨.
네, 쯔위 씨.
아, 진짜 원스랑 되게 오랜만인데 또 뭔가 오랜만이니까 말을 좀 어, 어색하지 않을까, 또 다시 떨리, 떨리지 않을까라는 네, 그,
네.
네. 역시
네, 너무, 네, 너무 반갑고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 쯔위 씨가 빨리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이제 슬슬 한번 가볼까요?
네.
아닌가요? 아직인가요?
아직입니다.
네, 아직이라고.
네. 아, 소식 들으셨어요?
아, 빨리 얘기해 주세요.
근데 지하 여기 전시장이 있대요. 근데
어허. 와우 와우. 전시장이요?
<laughs>
들고 가셨어. 지하 가면은 이제 또 아까 저희가 살짝 보고 왔잖아요.
지하 전시장에 네. 네.
전시장에 갔다 뭐, 어, 자리 옮겼네요.
<laughs>
네, 이 상황 어서.
네, 지하 전시장에 아까 보니까 저희 캔디몽 모양의 캔디몽이 아닌 것도 있고 그리고 포스터도 있고
네.
가볼까요?
저희가 그동안 일 년 동안 브이앱 했던 것들이 있더라고요, 밑에. 빨리 보러 가야겠어요.
어.
언제 언제 보러 가요?
지금?
지금 가요?
네. 자, 여러분 저를 따라오시면 되고요. 계단은 대략 열, 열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네. 네.
님 다리 담요 두고 가세요.
네.
슉.
밥 언제 먹어요?
밥은요? 알아서 사 드세요. 와.
나랑 마라탕.
우와, 뭐야 이거?
Remember.
여기 사진 뽑을 수 있대.
수 있대요.
아, 진짜요?
뽑아주세요.
아무거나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이나.
여기 여기밖에 없네.
우리 사진 뽑아요.
뭐 오른쪽 뽑아서 왼쪽
이거 밑, 밑에 거 뭐야?
오른쪽. 왼쪽 거.
왼쪽?
생방 하기 전에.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말고.
이 왼쪽이잖아.
어 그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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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짜짜란.
우와, 예쁘게 나온다. 와. 이, 이제 이거 필요 없는 거야.
신기하다.
네, 이거 뽑았어요.
보여주세요. 모모 씨 보여주세요. 쯔위 씨 보여주세요.
와우 와우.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게.
어, 대형 캔디봉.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뭔가 여기서 이렇게 성 이렇게 넣으면은
아, 캔디봉 너무 예쁘다.
대박.
와.
따뜻해.
이거 소원 소원 비는 것 같아.
교감. 여기에 힘을 모, 모읍시다.
어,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굴릴 수 있어! 우리 굴릴 수 있어!
자, 안에 또 가볼까요?
쯔위, 쯔위 많이 쯔위도 있고.
우와.
이건 내 담요가 진짜 많아.
와.
우리 일 년 동안
아, 우리
브이앱이에요. 야, 이게 벌써 일 년도 안 됐어?
저게 언제야?
TWICE 랜드.
랜드.
어, Yes or Yes 컴백 때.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거 우리 삼 주년 때.
이거 다 예뻤어.
다 예뻤어. 뗀나 컴백 때.
뗀나 컴백 때 다 예뻤어.
이거 우리 언제지? 삼 주년 때였나?
와, 앞머리 대박.
우리 또 이렇게 컴백.
아, 천일 때였나?
이거 해요.
천일, 천일.
이렇게 또 컴백해요. 나도 나도 요거보다 이게 더.
나도 이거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맞아요.
우리 이렇게 또 해요.
그래요.
어, 저 때 그때다. 티티 사억 뷰 됐을 때.
아,
어, 애들 화장해주는 거.
우리 이날 뭐, 뭐 무슨 날인데?
삼, 삼, 삼 주년.
삼 주년은
이거는 산업 끝나고.
천일, 천일.
이때 천일.
천일. 어, 천일. 인기가요 끝나고.
지금 미나 언니 화내고 있다.
나 목소리 크. 어, 나 얘기 안 한다고.
안
안 한다고.
나 안 해.
나연 언니 한 입 먹은데.
맞아. 뒤에도 있어요, 여러분.
우와.
미나 춤춘다.
오!
Put your hands up,
뿌뿌뿌.
이거 진짜 우리
귀엽다.
야,
저희 언니랑 무슨 얘기했지?
아, 이거 뗀다.
아, 이날 다현이 쌍꺼풀 받는 날.
아,
검색어도 오른 날.
검색어 삼 위 하면.
아. 티티 뭐 그건가?
어, 어, 모모니 머리 봐.
일본에서 티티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무슨 조회수 아니야?
아, 티티가 그거 삼억 사억 view 됐을 때인가?
언니 왜 울어? 나?
우는 척하는 거.
우는 척, 우는 척.
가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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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그거야. 포스터.
포스터래요.
어, 바닥에 이게 이거 예쁘다. 발라드 무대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원스분들이 가져갈 수 있대요.
어?
와, 그러네.
와, 와, 와.
아, 이거 대박. 만지면 안 된대요.
그랬는데?
네.
근데 누가 찢었어? 누구야?
사나요.
네, 사나요. 네, 사나요. 내는 걸로.
아, 여기 바닥에도 저희 멤버들이 거기 조심해요, 멤버들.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올라 올라와지니까 조심하세요.
네.
마이크를 좀 이쪽으로 들어주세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영상 화면
눌러서. 네, 지금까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전시장을 둘러봤는데요.
네.
어, 아직 시작도 안 했죠, 저희.
맞아요. 이건 맛보기죠.
네, 맛보기죠. 앞으로 오늘 재밌는 시간들 ONCE 여러분들이랑 보낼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 어, 준비 다시 하고 뿅 나타날게요.
이따 여러분 여덟 시에 만나요. 우리.
여덟 시에 만나요.
만나요.
여덟 시에 만나요.
이따 봐요.
안녕.